안녕하십니까. 박점자 권사입니다. 일백일 새벽기도 시간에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이십일 년 전 도원동 강산아파트로 이사오면서 충성교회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담임 목사님 인자하시고 말씀이 너무 은혜스럽고 성령 충만한 좋은 교회, 좋은 목사님 만나서 지금까지 신앙생활 잘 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주시고 부족한 저를 권사로 부름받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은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기도 응답과 전도한 간증 몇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안 믿는 가정에서 사남매 중 둘째로 태어나서 초등학교 삼 학년 열 살 때 어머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가정일과 동생들을 돌보면서 일찍 철이 들었나 봅니다. 믿지 않는 가정에서 믿음의 가정 김성탁 장로님 만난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가장 감사한 일입니다. 시집에는 사남 일녀로 형제가 많았지만 어머님을 모실 형제가 없어 어머님께서 셋째 며느리인 저와 같이 우리 집에서 살고 싶어 하셔서 삼십 년간 어머님을 정성껏 잘 모셨더니 어머님은 저보고 딸 같다고 동네 사람들에게 자랑하시면서 무척이나 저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어머님은 구십오 세까지 장수하시면서 예수님을 잘 믿으시고 평안히 하늘나라로 가심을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전 서부교회에 다닐 때 김장로님이 당신 교회 갈래요 하길래 예라고 쉽게 받아들이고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는데 예배 시간에 목사님께서 설교 말씀만 하시면 저도 모르게 얼마나 잠이 많이 오던지요. 다른 사람들은 기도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데 그게 부러워서 저도 인격적으로 하나님 만나서 눈물의 기도를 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니 지금은 말씀만 들어도 눈물이 나고 기도할 때마다 눈물이 너무 많이 나와 사람들에게 부끄러울 정도입니다. 서부교회 다닐 때 기도 많이 하시는 김필순 권사님께서 저희 집에 오셔서 안수 기도를 해주시는데 그때 번갯불 같은 아주 뜨거운 불이 온몸을 감싸면서 갑자기 회개의 기도와 울음이 터져 나오고 눈물의 기도 후 그때부터 담대한 믿음을 주시고 전도의 은사를 받은 것 같습니다. 친정집 영혼 구원을 위해 늘 기도하던 중에 하루는 친정아버지께서 몸이 편찮으셔서 병원에 검사 결과 식도암이라고 하셔서 수술도 못하시고 너무 안타까워서 아버지께 예수님 믿으시면 천국 가실 수 있다고 전하고 현신의 권사님 부흥 집회에서 일주일간 기도로 은혜 받으시고 담배도 끊으시고 신앙생활 잘 하시다가 천국 가셨습니다.
아버지 돌아가신 후에 새 어머님을 전도하려고 기도하던 중 저희 집에 오셨길래 어머님, 아버지는 예수님 믿고 천국 가셨는데 어머님도 예수님 믿어야 아버지 만날 수 있어요 했더니 주일날 교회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구역 예배도 잘 드리시고 구원받으시고 하늘나라 가셨습니다. 친정 오빠와 올케 언니도 이십오 년 기도 응답으로 우리 교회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집사님이 되어서 신앙생활 잘 하시고 있습니다. 제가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마음이 불안하고 잠도 못 자고 우울하고 많이 힘들 때에 새벽기도에 다녀와서 성경책을 펼치는데 욥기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만일 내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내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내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내 환난을 잊을 것이라. 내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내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두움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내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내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내게 은혜를 구하리라. 이 말씀에 큰 은혜를 받고 울며 회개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고 온종일 말씀을 읽고 찬송하며 말씀이 꿀송이보다 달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도 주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으로 은혜 받고 두려움과 우울증이 떠나가고 평강이 찾아왔습니다. 그때부터 세상 친구들과 세상 모임을 다 끊고 오직 예수님만 섬기기로 했습니다. 전도의 입술의 문이 열리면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전원주택에 살면서 한 동네 사는 우울증이 아주 심한 선씨가 있었는데 병원에 입원도 하고 약을 한 주먹씩 먹어도 안 되고 포기한 사람을 전도하려고 기도하고 몇 번을 찾아가서 이야기를 다 들어주고 예수님을 믿어야 살 수 있고 나을 수 있다고 전하고 우리 충성교회에 한 번만 가보자고 몇 번을 권했더니 그렇게 소원이라면 한번 가줄게 라고 해서 교회 등록하는 날 예배 시간보다 한 시간 전에 지하 기도실에 같이 가서 기도해주고 삼 층에서 예배 드렸습니다. 구역장 송일두 목사님 모시고 심방 예배 드리고 부적도 떼고 신주 단지도 다 버리고 제사도 버리고 시골 이 년간 차를 태워서 교회에 다니며 건강이 깨끗이 회복되고 많이 먹던 약도 다 끊었습니다. 그 시어머님도 복음을 전했는데 이 년 후에 돌아가실 것 같다면서 영접 기도해 달라고 연락이 와서 김태훈 교구 목사님에게 전화드렸더니 아들 때문에 서울 병원에 와 있다고 저보고 가서 영접 기도해 드리라고 해서 김성탁 장로님과 같이 가서 영접 기도해 드렸더니 고맙다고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기뻐하며 식사하실 때마다 기도하시고 일 년을 더 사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어느 날 송해공원으로 산책하기 전에 전도할 사람 만나서 복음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갔는데 공원 벤치에 한 사람이 앉아 있어서 같이 앉아도 될까요? 했더니 예 하고 대답하길래 운동 나오셨습니까? 하니 공원 앞에 절에 가서 기도하고 온다고 해서 무슨 기도하고 오셨나요? 하니 옥포로 이사 와서 아들도 군대 가고 너무 외롭고 우울하고 해서 좋은 친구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했다고 하길래 우리 충성교회가 가면 친구도 많다고 하며 가자고 하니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저는 절에 나가고 있는데 하면서 화를 내고 일어서서 가길래 따라가면서 외롭고 우울할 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으면 구원받고 모든 질고가 떠나가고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있다고 전하고 전화번호를 받아서 그 다음날 전화해서 우리 집에 오셨는데 이야기를 다 들어주고 사영리로 영접기도하고 그 사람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해 드렸더니 소리 내어 울면서 지금까지 살면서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은 한 번도 없었다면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자기는 우울증으로 많이 고통받고 있다고 해서 우리 교회 가서 예수님 믿으면 마음의 평강을 찾을 수 있다고 하면서 충성교회에 같이 가자고 하니 집이 멀다고 가까운 교회에 가려고 해서 집 앞 개척교회 교회 목사님에게 인도했는데 지금은 그 교회에서 세례를 받고 집사님이 되어서 열심히 전도하며 오히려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좋은 집사님이 되었습니다. 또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알코올 중독으로 고생하는 사람과 그 아들도 전도해서 교회로 등록하여 섬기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우울증으로 고생하는 많은 사람들과 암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기도해주며 전도하며 평안을 찾아가는 모습을 볼 때 얼마나 기쁜 일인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에서 전도한 친정진료와 조카 세 가정이 결혼하여 세례를 받고 다 집사가 되어서 아기를 낳아서 같은 날 세 명이 함께 유아 세례를 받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고 기쁘던지 기적 같은 일입니다. 감사 기도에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부족하지만 전도하는 삶으로 쓰임받게 하시고 순간순간마다 성령님 늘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의 간증을 끝까지 들어주신 충성가족 성도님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일백일 새벽 기도를 통하여 많은 은혜와 기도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